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오늘은 청와대 관사와 상춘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곳은 관저로 들어가는 인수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연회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건물은 접견실과 대통령 가족 침실, 대통령 부부 침실이 있는 건물입니다. 이 끝방이 대통령 부부 침실이라고 합니다. 대통령 부부 침실 바로 뒤편이 함몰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 뒤편, 함몰,
그리고 이곳은 계곡, 즉 물길입니다.
건물, 귀팅이 부분,
연회장 뒤편은 온통 암석입니다. 관저를 살펴보고 관저 뒤편으로 나 있는 산책로를 따라왔는데요.
때로다,
일제강점기에 데라우치 마사타케 총독이 경주에서 서울 총독 관저로 옮겨왔다는 석가여래 좌상이 모셔져 있네요.
때로다, 때로다,
그리고 오은정이란 정자도 있습니다.
강이요? 오은정.
이 오은정을 통과한 산줄기가 연회장으로 입수하는 형상입니다만 산줄기가 가늘고 온통 바위투성입니다. 그리고 이 산줄기 좌측과 우측은 계곡, 즉 물길입니다.
비행기 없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와 같이 관저 주변을 한 바퀴 돌면서 살펴본 바 관저를 형성하고 있는 산줄기는 이와 같았습니다. 즉 청와대 본관 좌측 용자락 측면에 접견실과 대통령 가족 침실, 그리고 대통령 부부 침실 등이 있는 건물이 있고, 이곳으로 뻗어 내리는 산줄기 끝자락에 연회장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관저를 형성하고 있는 산줄기와 산줄기 사이에서 흘러내리는 물길이 이와 같이 형성이 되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관저 밑으로 내려와서 살펴보면 저 앞에 약 5m 정도 축을 쌓아 올린 것이 보이는데요. 그 위에 대통령 부부 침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즉 대통령 부부 침실 뒤편이 함몰이 되어 있고 약 5m 이상 쌓아 올려서 평탄하게 만든 땅 위에 대통령 부부 침실이 있기 때문에 산줄기를 통해서 유통되는 생기가 침실 쪽으로 유입될 가능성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뭐지?
더 밑으로 내려면 침실 밑쪽에서 흘러내리는 물길이 있습니다.
관저 옆 계곡, 관저.
이곳은 시원한 물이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청와대 우측 건물이네.
관저로 들어가는 인수문 앞에서 흘러내리는 물입니다.
맞죠? 좌측 건물. 아까 우리가 이렇게 갔죠.
그리고 이곳으로 뻗어내리는 산줄기 끝자락에 자리잡고 있는 상춘대인데요.
뒤편을 살펴보니 상춘재로 뻗어내리는 산줄기는 청와대 본관이나 관저와 다르게 탈살, 즉 살기를 벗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입수 부분에 바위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좌청룡과 우백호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또한 혈이 맺힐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상춘재
현장에서 확인을 해보니 이 상춘재는 좋은 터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거친 건물 명당 상춘재.
그리고 상춘재 앞에 커다란 소나무가 한 그루 서 있는데요. 소나무의 자태가 일품입니다.
이게 제일 낫네.
이와 같이 살펴봤을 때 상춘재를 대통령 부부 침실로 사용을 하고 관저는 연회장이나 접견실로만 사용을 했으면 좋았겠다 싶습니다.
상춘재 최근에 거친 건물 명당
즉 대통령이 거칠고 살기 등등한 강한 기운이 머무는 청와대 본관에서 업무를 보고 맑고 순수한 깨끗한 기운이 깃들어 있는 혈이 맺힌 명당에서 숙면을 취하면, 즉 낮에 업무를 보면서 받는 거칠고 살기 등등한 강한 기운과 밤에 잠을 자면서 받는 맑고 순수하고 깨끗한 기운이 순환이 되면서 상호 조절하고 보완이 되었으면 역대 대통령들의 말로가 그렇게 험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상춘재 최근에 거친 건물 명당 상춘재.
참으로 아쉽다 싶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담장을 따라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이와 같이 약 11만 평이나 되는 넓은 곳에 높은 담장을 쌓고 구중궁궐 같은 곳에 안주하면서 거칠고 살기 등등한 청와대 본관에서 업무를 보고 관저에서 발산하는 좋지 못한 기운을 받으면서 잠을 청하는 대통령들의 귀에 담장 밖에서 울부짖는 민중의 목소리가 들릴 턱이 없고, 이런 소소한 민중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또 설령 들린다 해도 막강한 권력을 잡고 있는 대통령들이 이를 억누르려 하는 사례가 점점 쌓이다 보면 자연히 국민의 지탄을 받게 마련이고, 이런 대통령들의 말로가 평탄치 않은 것은 어찌 보면 하늘의 뜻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청와대 관저와 상춘재에 대한 저의 풍수적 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소 부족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